벨라. 갖고 싶다. 코롱 벨라.
코롱 부티크에서 만나요.
오, 럭키 모노륨.
실내 분위기가 훨씬 품위 있고 산뜻해졌죠?
당신은 역시 모노륨이야.
아.
<laughs> 디자인과 색상이 더욱 다양해진
럭키 모노륨.
태평양 그룹이 새해 인사드립니다. 인류를 아름답게 사회를 아름답게라는 기업 이념의 실현을 위해 앞서가는 화학기술로 생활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창조해온 태평양 그룹. 새해에는 우리의 아름다움을 세계의 아름다움으로 갖고 가면서 더 넓은 분야를 통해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태평양 그룹.
인생 정상. 그러나 피로, 피로한 몸에서 활력이 솟아날 수 없습니다. 만성피로, 신경통, 정력감퇴, 종합활성 비타민 아로나민 골드.
당신을 향해 다가오는 감동의 세계, 에로이카. 에로이카는 전 기능이 원격 조정됩니다. 기술로 앞서가는 에로이카, 태광전자.
나는 어제 형하고 눈싸움을 했는데 밤중에 갑자기 열이 나고 아팠습니다. 바이엘 아스피린 어린이용을 형은 네 알, 난 세 알 먹었더니 금세 나았습니다.
효과가 빠른 바이엘 아스피린 어린이용.
바이엘 상표와 용량표를 확인하세요.
새봄에 빛나는 레몬 팡파르 메이크업. 오렌지색의 빛나는 입술, 생동하는 그림과 미황색 볼. 레몬의 감각으로 싱그럽게 산뜻하게. 새봄 새로운 표정, 브로와 moisture 메이크업.
일본 엔이씨와 기술 제휴한 에로이카. 에로이카는 색상까지도 원격 조정됩니다.
어? <laughs> 값은 좀 비싸지만 색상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에로이카 칼라 텔레비전, 태광전자.
튼튼한 리바트 아동용 책상은 높낮이를 키에 맞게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 유치원에서 중학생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원목을 사용한 리바트 아동용 가구는 모서리를 모두 곡선으로 처리해 다칠 염려가 없습니다. 리바트 아동용 가구.
축농증, 콧속이 곰고 막혀 냄새나는 축농증, 스카이나. 축농증 전문 치료제 스카이나. 감기로 인한 코막힘, 스카이나. 콧속이 시원하게 뚫립니다. 한일약품.
새로운 구충제 옥산콤.
몇 번 먹어? 한 번. 한 번?
일회 복용 구충제 옥산콤.
회충? 요충? 응. 편충까지? 야.
한 번 복용으로 편충까지 옥산콤.
주리아 고세 에스프리크. 피부의 건강과 안전을 생각하는 정통 약산성 화장품 에스프리크. 주리아 고세 에스프리크.
어쩜 언니 점점 더 젊어지는 것 같아.
어머, 그러니? 미다모아 덕분인지 요즘 그런 말을 자주 들어.
어? 미다모아 레몬이 새로 나왔네?
음, 감촉이 아주 산뜻해.
음, 향도 참 산뜻해.
내 피부엔 아주 그만이야.
<laughs> 나한테도 잘 받는데?
그래, 레몬도 역시 미다모아야.
피부의 젊음, 피부의 기쁨, 피어리스 미다모아. 품질로 비교하세요.
나는 갖고 싶은 게 꼭 하나 있다. 엄마는 모르시나 봐.
어, 학생용 상일 가구.
어머! 야, 신난다!
단란한 우리 가정 상일 가구. 행복. 학생용 상일 가구는 가격도 알맞고 실용적이에요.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거죠.
그러면요, 엄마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은 상일 가구.
은은히 우러나는 청자의 빛깔처럼 냉동 건조 커피 맥심은 영하 사십 도에서 냉동 건조되어 그 맛과 향이 깊고도 풍부합니다. 그윽한 감동을 남겨주는 냉동 건조 커피 맥심. 동서식품.
음, 범인은 무점이 틀림이 없구나. 무점을 잡아라.
새로운 무좀 치료제 아스테롤. 피부 침투가 빠른 각질 용해작용, 고질화된 무좀, 재발되는 무좀에 아스테롤.
무좀, 이젠 꼼짝 마라.
종근당 무좀 치료제 아스테롤.
샴푸의 사용 현장을 가보겠습니다.
샴푸, 저 어, 리도 샴푸에 대해서 한 말씀.
품질이 좋아요. 머릿결이 고와졌어요.
어우.
나도 리도 샴푸를 계속해서 써야겠다.
리도 샴푸, 헤어린스, 태평양 화학.
언니, 여름에 맞는 기초 화장품 있으면 좋겠어.
<laughs> 그렇지 않아도 미다모아 썸머쿨이 새로 나왔어.
어머, 젤리 타입이네.
음, 수용성이라 감촉이 아주 시원해.
아, 어쩜 이렇게 시원하지?
음, 이름도 시원하지? 썸머쿨.
썸머쿨 덕분에 이젠 여름 화장도 걱정이 없겠어, 언니.
여름을 위한 시원한 기초 화장품 피어리스 미다모아 썸머쿨.
황금의 중년. 그러나 당신의 건강을 위협하는 피로, 피로. 문제는 피로입니다. 만성피로, 신경통, 갱년기 장애, 아로나민 골드. 체력은 곧 국력입니다. 종합 활성 비타민 아로나민 골드.
파리 구두 패션의 명문 찰스 주르당의 디자인 예술이 숨을 쉰다. 엘칸토 여름 패션 이사도라.
시원스런 디자인 엘칸토. 신선한 칼라 감각 엘칸토. 엘칸토 여름 패션 이사도라.
패션은 구두에서 완성됩니다.
엘칸토.
마음은 백합, 진오 베타딘. 여성에게 드리는 새로운 포도주색 여성약 진오 베타딘. 진오 베타딘이요? 개운하던데요. 일회용 포장이라 참 편리해요. 살균 작용이 있어서 냉대하 소양증에 좋은 약입니다.
현대약품 진오 베타딘.
롯데 하트 비스켓. 선물을 기대하세요. 행운이 올 거예요. 내가 한통 내는 날 하트 데이트 멋지다 예.
밀크맛, 버터맛.
맛으로 먹고 멋으로 먹는 롯데 하트 비스켓.
파리의 랑콤 화장품이 당신 곁에 왔습니다. 랑콤 컴팩트 마키 피니시. 랑콤의 장미는 당신에게 꿈과 사랑을 드립니다. 랑콤 화장품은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랑콤 화장품.
힘차게, 더욱 힘차게,
땅콩 캐러멜.
멋지게, 더욱 멋지게.
크라운 땅콩 캐러멜.
맛의 홈런!
심심풀이 땅콩 캐러멜.
부드러운 땅콩 캐러멜.
되도록 신선한 야채를 많이, 되도록 신선한 오뚜기 마요네즈. 왜냐하면
오뚜기 마요네즈는 신선하기 때문에 피부 건강에 좋고 다이어트에도 참 좋습니다.
신선하고 건강한 오뚜기 마요네즈 잘 먹겠습니다.
오뚜기 마요네즈는 참 좋아요.
쫄깃쫄깃하고 오동통한 농심 너구리. 요즘 더 맛있어졌죠?
내가 좋아하는 너구리 매운맛.
<laughs> 자긴 너구리 매운맛, 난 너구리 순한 맛. 너구리는 매운맛과 순한 맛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동통한 내 너구리.
농심 너구리.
너구리.
해태껌 뷰티 알로에.
향기로 여성을 사로잡는다. 멋쟁이 여성을 위한 멋쟁이 껌.
태창 메리아스는 촉감이 부드럽고 색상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어떻습니까, 이 멋진 스타일?
또 있잖아요.
아, 입을 때마다 느끼는 자연섬유의 촉감. 정말 상쾌합니다.
<laughs> 우리는 행복한 태창가족.
매일 칼라시대 선언 태창 메리아스.
파란 나르당의 천연향 칠성 사이다. 칠성 사이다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새로운 오리온 캔디 세 가지.
하나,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의 맛 에클레어. 둘, 시원한 박하향 초코민트. 셋, 새콤한 과일 맛 샤베트.
쟤 다 먹으면 안 되나요?
과자의 명문 오리온.
삼양 메밀국수.
메밀국수.
집에서 먹는 메밀국수.
메밀국수.
입맛 당기는 메밀국수.
음, 여름철의 별미로군.
삼양 메밀국수.
또 하나의 별미.
시원한 삼양냉면.
끊느냐 못 끊느냐.
문제는 간장.
결론은 프로헤파름. 술, 담배. 프로헤파름은 병든 간장을 치료 예방합니다.
간장약은 역시 프로헤파름.
한일약.
비가 올려나. 어구, 어구. 예, 빨래 걷어라.
하하, 김 선생 신경통이시군요. 여기 낙센이 있습니다. 신경통 류마티스 관절염의 낙센.
고참 신통하다.
잇몸이 건강해야 이가 튼튼합니다.
리더 메디안 치약.
이가 시리거나 잇몸에서 피가 나는 치과 질환을 예방해주고 튼튼한 이로 가꿔줍니다.
위생적인 라미네이트 튜브 리더 메디안 치약.
언니, 난 얼굴이 탈까봐 걱정이야.
미다모아 sunscreen에 맡겨.
Sunscreen?
응? 자외선 차단제가 들어있어. 염려 없어. 특히 투웨이 케이크는 땀이나 물에 얼룩지지 않아 그만이야.
투웨이 케이크?
응? 물 없이도 쓸 수 있고 물로도 쓸 수 있어.
햇볕, 땀, 물, 이젠 염려 없어.
팔십삼 여름은 피어리스 미다모아 sunscreen. 품질로 비교하세요.
보랏빛 추억 하나리 내 마음 깊이 굴러요.
싱그러운 포도맛 보르도.
빙그레 보르도.
첫사랑의 맛 빙그레 체리바.
신경통, 근육통, 오, 시원한 네오파스, 후끈후끈한 데일파스. 통증을 가라앉히고 피로를 풀어드립니다. 시원한 네오파스와 후끈후끈한 데일파스, 각각 오백 원. 대일화학.
우수의 세계를 뜨거운 정열로 사로잡는 남성의 낭만. 그 이름은 맨담 갸스비. 남성의 품위를 충족시켜주는 우디 aromatic 타입 남성 화장품. 그 이름은 맨담 갸스비. 한국 화장품.
맑고 깨끗한 식초, 오뚜기 화이트 식초.
화이트!
새로 나온 오뚜기 화이트 식초는 수정같이 맑고 깨끗한 순수 양조 식초입니다.
오뚜기 화이트 식초. 초콜릿 땅콩이 듬뿍. 어, 이 맛.
올해도 우리는 티나콘.
백 원이에요.
티나콘.